네, 안녕하세요. 9월 11일 월요일입니다. 지금 일본 엔화가 이 청색 박스 위에 있습니다. 네, 여기 중앙선이고요. 빨간색 현재가인데 청색 박스 위에 공중에 떠 있죠. 그럼 어떻게 되죠? 요런 위치가 요 위치와 똑같습니다. 청색 박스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한번 폭락이 일어나죠. 네, 이 고점이라는 표시죠. 그럼 이럴 때는 매도를 쫙 깔아놓으세요. 네, 매도를 쫙 깔아놓으셔갖고 이렇게. 그럼 여기서 출렁출렁 하다가 밑으로 쫙 빠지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중앙선 깨진 뒤에, 예, 중앙선 깨진 뒤에 여기서 청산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포지션 매매로 하게 되면 적어도 한 50틱에서 100틱은 먹을 수 있어요. 금액으로 한 300에서 500. 굉장히 크게 먹죠. 예, 근데 여러분들이 그동안 맨날 단타 매매합니다. 틱틱이 단타 매매를 하다 보니까 10만원, 20만원 먹고 팔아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또 잘못 들어가서 물리기도 하고, 손절매도 잘 못하고, 물타기까지 하고, 이러다 보니까, 네, 수익은 작게 나오는데 나중에 매매 수수료는 잔뜩 나갑니다. 너무 많은 매매를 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포지션 매매를 배우셔야 돼요. 하루에 한 번이나 두 번 매매하는데 수익이 굉장히 큽니다. 한 300에서 500. 그리고 매매 수수료는 한 몇만 원도 안 나와요. 네. 그리고 굉장히 크게 먹고, 그리고 심리적으로 굉장히 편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고점이라 표시가 나왔기 때문에 중앙선 밑으로 떨어진다는 걸 미리 알 수가 있어요. 그죠? 밑으로 떨어진다는 것을. 네, 이렇게 크게 먹어야 됩니다. 네, 그동안 여러분들이 계좌가 수익이 안 늘어나고 그래서 원금을 까먹는 이유가 전부 단타 매매가 원인입니다. 매매 수수료만 잔뜩 나가고 10만원, 20만원씩 몇 번 먹다가 한 번씩 잘못 들어 크게 물리고 손실 보고 이러다 보니까 계좌가 계속 감소합니다. 원금을 다 까먹게 됐어요. 그러면 요거 빨리 좀 체결하겠습니다. 네, 나머지를. 그리고 몇 시간 후에 진짜로 밑에 떨어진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네, 일본 엔화가 지금 대박이 터졌네요. 오늘 낮에 여기서 매도를 잡았습니다. 아침부터 매도 잡아갖고 지금 쭉 빠지고 있는데요. 아직 중앙선은 안 깼지만은 지금 한 320, 잘하면 400, 500 이렇게 빠지겠네요. 네, 중앙선 깨질 때까지 계속 지금 홀딩 하셔야 됩니다. 여기를 깨고 떨어지죠, 이렇게. 그래서 이 포지션 매매를 하면 보통 50틱에서 100틱을 먹습니다. 뭐 아주 크게 먹을 때는 1000만원까지도 먹을 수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그동안 틱틱이 단타 매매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10만원, 20만원씩 먹고 파는, 작게 작게 파는 이런 단타 매매를 했는데 그걸 몇 번 먹다가 잘못 들어가 또 한 번씩 물리고 또 손절매 잘못하고 또 물타기 해갖고 크게 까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열심히 매매는 했는데 결국에는 자기 계좌에 수익은 안 늘어나고 매매 수수료만 잔뜩 늘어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동안 이 해외 선물 투자하시면서 계속 원금을 까먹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돈을 벌지 못했으면 그게 원인입니다. 단타 매매를 했기 때문에. 빨리 그 매매 기법을 바꾸셔야 돼요. 이렇게 포지션 매매로. 이렇게 아침부터 이렇게 중앙선 위에서 청색 박스가 나오면 이게 고점이지 않습니까? 그럼 하락 추세가 나온다는 건 뻔히 압니다. 아주 쉽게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보십시오. 아침부터 보십시오. 네, 이렇게 보시면 아침에 7시, 8시, 9시, 10시. 지금 몇 시입니까? 지금 11시 됐죠? 금방 알지 않습니까? 이렇게. 또 다른 종목도 봅시다. 유로 봅시다. 유로 보십시오. 아침부터 고점이잖아요. 계속 빠지죠. 이렇게 밑으로. 중앙선 깨질 때까지 빠집니다. 그리고 S&P 볼까요? 네, S&P 보십시오. 아침부터 바닥권이죠. 네, 밑에서 출발하죠. 그래서 지금 중앙선 뚫고 올라가려고 계속 올라가죠. 상승세죠. 중앙선 돌파할 때까지 이렇게. 바닥에서 중앙 돌파하고 이렇게 청색 박스가 나올 때까지 올라갑니다. 이것도 5분 차트로 볼까요? 네, 아침부터 어떻게 나온가? 네, 바닥에 딱 붙어있죠. 7시, 8시, 9시, 10시, 지금 11시 넘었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포지션 매매를 배우시면 여러분들이 방향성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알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빠진다는 것을. 그리고 바닥에 출발하면 상승세가 나온다는 것도 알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빨리 그동안 돈을 벌지 못했으면은 매매 기법을 바꾸셔야 돼요. 네, 포지션 매매를 해야 됩니다. 절대 틱틱이 단타 매매해갖고는 10만원, 20만원씩 몇 번 먹다가 중간중간에 또 잘못돼가 물리고 또 물타기 하고 손절매 놓치고 열심히 매매했지만 계속 그 매매 수수료만 잔뜩 나갑니다. 결국 원금이 솔솔 다 빠져나가요. 한 달, 두 달 지나면 원금 다 까먹습니다. 빨리 매매 기법을 바꾸셔야 돼요. 그러지 않고는 여러분들이 해외 선물이나 이 파생 상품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예, 절대 단타 매매가 답이 아닙니다. 예, 뭔지 알겠죠?